의사들은 아무것도 책임지지 않는다. 기계에 의한 진단은 인간이 미리 프로그램으로 입력한 것이므로 몸에 분명히 이상이 있어도 기계가 찾아내지 못하면 이상 없음이라는 진단을 받는다. 현대의학 이론의 가장 큰 약점은 우리 모두가 한 가지 방식으로 병에 걸린다고 전제한다는 것이다. 즉, 모든 질환이 같은 원인에 의해 발생하고 동일한 증상을 일으키며 치료 방법도 한 가지라고 한다. 그러나 같은 질병이라도 모든 인간의 면역 체계가 다르고 신체 조건과 생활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환자마다 증상이 다르게 나타나며 따라서 치료 방법에도 차이가 있다. 주류 의사들은 자신의 무지를 감추기 위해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질병에 대해서는 증후군이라는 병명을 붙이고 그들이 학교에서 배운 질병 유형에 들어맞지 않으면 신경성이라는 이름을 붙인다. 그리고 모든 질병을 심각한 부작용이 따르는 약과 수술로 치료하려고 한다. 의사들은 아무리 통증을 호소해도 기계로 확인할 수 없으면 질병을 인정하려 하지 않고 아무런 이상 증상이 없어도 기계의 이상 수치가 나타나면 질병을 통제하고 공포심을 불어넣으며 약을 처방한다. 사실 의사들은 기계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기술자에 불과하다. 다시 말해 오늘날의 진단은 의학이 아니라 기술이다. 기계에 나타나는 수치로 진단할 뿐이다. 그러나 그 기술도 불완전해서 기계의 오작동이 일어나면 의사는 더욱 무지해진다. 의사의 오진이 지나칠 정도로 많은 까닭도 모든 것을 기계에 의존하기 때문이다. 생명체에는 자생력이 있기 때문에 혈압이나 혈당 수치에 조금 이상이 있는 것도 정상이지만 주류 의사들은 스스로 정한 기준에 조금만 달라도 병의 증상으로 보고 새로운 병명을 붙인다. 주류 의사들은 환자를 고객으로 보기 때문에 진단 기술이 진보하면 할수록 더 많은 환자가 만들어지고 결국 인류의 삶의 질은 위협받게 된다.